1, 2, 1, 2, 3. I've been feeling so small. Watch the clock ticking off the wall. But tonight I'm letting it go. Spend my coin for sure. I'm gonna be myself, or I could be someone else. No one's stopping me now. I'm gonna skip my breaks, I'm gonna make mistakes. I just wanna feel alive. It's just what I do when I try not to hold me down. Feel alive when I'm in this town. Look at those beautiful stars. I wanna drive a faster car. Nothing can break me, no, no, nothing can break me. Try not to hold me down. Feel alive when I'm in this town. Look at the beautiful stars. I wanna take a trip to Mars. Nothing can break me, no, no, nothing can break me.
그럼 됐어.
안 추웠어요?
빨리 먹어봐.
오케이, 알았어. 어때, 맛있어?
아직이야.
아, 나 현기증 나. 빨리 먹어봐.
새 거야? 새 거야?
어, 새 거지.
네. 마음에 들어.
하나 이렇게 딱 해가지고.
묵음이야? 막 원래 애호박 들어간 거 처음 먹어.
나도. 신기하다. 연락했다가 아니 데리고 온 거지.
아니, 나?
응. 한 11시, 12시 이런 줄 알았는데 9시 이러면.
안 써.
맛있지?
응.
어, 여기서 끝나는
우리 맞췄어요.
안 움직여, 손이 얼어서.
역시.
오레오를 시키자.
너한테 향수를 줬지?
응.
미주랑.
근데 우리 이거 내가 지금 3분 53초에 찍었거든? <laughs> 지금 이제 4분 다 돼가. 팩을 벌써 다 먹었어요. 4분 만에. <laughs>
마지막 조금 남기는 거 알지?
알지?
<laughs> 이제 말하면서 야금야금 먹어야 돼.
거의 이거잖아. 모래성. 모래성 빼기.
맞아, 알지, 알지, 알지.
<laughs>
야금야금씩 먹어야 되는 거. 이 정도.
근데 이거 긁어, 갑자기 긁어줄까?
맞아, 맞아. 여기도 살짝.
너무 웃겨.
부족 같아?
뭐야?
이거 산타 할아버지 모자인데?
아니, 하지 마. 좋은데? 아니, 하지 마. 아니, 너 고양이 해. 귀엽다. 우리 이거 하자. 어, 뭐야? 야.
아, 1,000원권으로 교환하여. 아.
예, 이거는 1,000원입니다. 네. 전혀 몰라. 저희 이상한 데서 들어가서 찍었는데 망했어요. 응? 고.
아, 재밌겠는데? 나 인스타 팔로워 한 명 있어. 빨리 태.
바쁜 빨리 와.
나 잘 보이는데? 근데 앞머리 지금 진짜 난리 났는데? 근데 반응 아.
뭐야? 뭐야, 이거 어떻게 빼야 돼?
이걸 들고?
내가 갖고 싶은 가방이었다.
열심히 했네.
아 진짜? 그럼 형이 생일 이거 사줘야겠다.
아니, 괜찮아. 내가 내 거 내가 알아서 할게.
아 왜? 아 그래 그래? 나 블랙 합격. 블랙 합격. 나 블랙 너무 좋아. 괜찮은데? 너무 예쁜데?
괜찮아?
어.
<laughs> 그래.
야 너무 예쁜데?
이거 딱 이렇게 요즘에 옆에 매는 거 알지? 알지?
너무 예쁜데? 딱 내 건데?
그래.
내 거, 내 거, 내 거. 딱 내 건데? 어, 야, 예쁜데?
야, 잘 어울려.
야, 괜찮아. 여기로 매야 돼?
아니 반대야.
어, 야, 괜찮은데?
괜찮아, 괜찮아?
야, 부츠 신고 이러면 딱 예쁜데?
응. 예쁠 것 같지?
딱 내 건데?
그지, 그지?
어, 딱 내 거네.
나 진짜 사이즈도 열심히 골랐다.
나를 위해서 만들었네, 이거. 너무 마음에 들어.
너무 예뻐.
다행이네.
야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괜찮은데? 너무 좋은데? 어, 너무 예뻐.
짱 예뻐.
너무 마음에 들어. 너무 마음에 들어. 잘 지켜?
어.
누가 상해 선물 저러고 찍지?
나 찍고 있는 거 아니지? 얘는 얼그레이, 난 로얄.
먹어보면 알겠. 근데 한 개는 기계 다루는 체험.
어, 야, 우리 이빨 나가는 거 아니지?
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지?
야, 무슨 소리야? 소리 못 들었어? <laughs> 깡깡깡깡 이 소리 나잖아.
근데 뭐냐, 산책할 때 현경이랑 나랑.
우리 어디 있지?
근데 어차피 이렇게 있는 이렇게 되는 거 같아. 뭐야 진짜?
나도 근데 안지 얼마 안 됐어.
응. 오, 다 불었다.
아니야, 먹어.
이게 무슨 맛이야? 고사리 맛이네. 맛있어.
응, 맛있어.
고사리가 맛있네.
우리가 따로 떨고 있을 때?
2시 50분. 한번 봤어야 되는데. 고르곤졸라 피자 먹는 좀.
그, 음. 우리 몇 시에 퇴근이야?
6시.
음.
아, 야. 한 번 먹어봤어. 아, 2만 18,000원 안 될걸?
오야, 야, 깜짝이야.
추워, 애기 추워.
뭐야?
핑핑이 아니다. 고양이다.
아, 당연하죠. 잠시만요.
실패를 딛고 나중에 또 하면 되지. 그러면은
난 신경을 받지 않아.
너무 맛있겠다.
알려줘. 현미한테.
왜 이렇게 안 예쁘게 찍히지?
와우. 어? 뭔가 상자인데? 이거 내가 사기로 했던 거잖아. 진짜? 우와. 진짜로? 나 희지 오면 그날 공항에서 대기하고 있을까? <laughs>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진짜? 어떡해, 대박이야. 고마워 희지야. 대박이다. 야! 눈이 침침한데?
한번 읽어봐.
그래, 내 선물이 제일 비싸.
완전 고마워. 야, 진짜 미쳤다, 희지야. 너 짱이야. 정말로.
저거 왕 가린다고?
응. 우와. 우와.